무소유로 살겠습니다. 지금도 무소유야. 그때 당시도 무소유야. 아무도 없어. 근데 앞으로도 무소유로 살겠습니다. 그 말의 의미는 단순히 소유를 갖지 않는다는 말의 의미 이상이었습니다. 그 말은 이 복음으로 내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사랑이, 아들을 내게 내어주기까지 사랑한 하나님의 이 사랑이 나한테 주님이 들려주기를 나는 널 사랑한다. 이 성경의 한 가지 진리가 나를 내가 전혀 알지 못했던 그 영원하신 하나님, 창조의 주님이요 구원의 하나님이신 그분이 내가 그분을 알기도 전에 그분이 나를 이미 아셨고 그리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. 얼만큼 사랑하는 거 아니? 전혀 쓸모, 용도 폐기된 저 치어 죽어서 지옥의 쓰레기처럼 버려져도 아깝지 아니할 죄인된 나를 사랑하다가 사랑하다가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줘야만 구원할 수 있다고 할 때 하나님은 주저없이 나를 위해서 그 생명을 내어주고 나를 구원해 주시겠다 이 말이에요. 이, 이게 그냥 픽션 소설이라고 해도 세상에 이런 얘기가 어디 있겠냐 말입니다. 전능한 하나님이 피조물 중에 가장 실패한 찌그러진 나 같은 인생을 사랑하다 사랑하다 죄송하지만 미쳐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잡기까지 나를 사랑했다. 세상에 이런 충격이 어디 있겠냐 말입니다. 그리고 그 말이 하나 더 의미 있게 다가온 건, 넌 재수없이 태어난 망한 술집 아들이 아니고 넌 내가 너를 대신해서 대신해서 내 생명을 내어줄 만큼 너는 소중한 놈이야. 이 사실이 저의 영혼 안에 받아들여지던 날, 그 순간 난 그때 모든 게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어느 것 하나도 실제로 어느 것 하나도 갖춰진 게 없었습니다. 다 부족했습니다. 앞을 보고 뒤를 보다 오직 건강한 몸뚱이 빼놓고 이거, 이거 하나 빼놓고는 나머지 모든 상황이 다 부족했습니다. 부족하기 짝이 없었습니다. 어, 아무리 변명을 해도 나는 부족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, 이 복음을 만나고 나니까, 그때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닌데 이 복음을 딱 만나고 나니까 이 모든 부족한 것 때문에, 이 상황과 조건 때문에 나는 너무도 부족하고 목마르고 나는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했는데, 주님을 딱 만나서 나를 완전히 뒤집어 놓고 난 다음 나의 불행은 이런 여러 가지 부족한 조건 때문에 불행한 게 아니라 나에게 불행한 게 있었다면 딱 한 가지, 그건 내 인생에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예요. 하나님 없는 고아자식처럼 내게 닥쳐지는 상황마다 나는 부족해야만 했고, 나는 두려워야만 했고, 난 목마르기만 했어요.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시고, 그분이 나를 향한 사랑이 현재 진행형이고 이게 영원하다고 말하면, 그리고 그 농도가 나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내어줄 만큼이라고 하는 사실이 이게 분명히 믿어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어떤 것도 상관이 없는 거야. 이 어떤 부족도 부족이 아닌 거야. 그러기에 하나님은 나를 더 사랑하셔야 하고, 그러기에 주님은 나를 더 깊이 도와주셔야 하고, 나를 사랑하시기에 주님은 나에게 모든 것이 되어주셔야 하는 이 놀라운 진리 앞에 내가 부딪히고 나니까 인생 중에 가장 비극은 여러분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. 우리 인생 가운데 돈 없어서, 건강 없어서, 뭐 잘못된 가정에 태어나서 역, 역사 배경을 잘못 태어나, 이게 아니고 어떤 상황에서든 인간에게 최대 최대 최고의 기쁜 소식이 있다면 이 전지하고 전능하신, 그리고 나를 생명 다해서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밤도 문제가 안 되고 낮도 문제가 안 되고 어떤 부족도 그건 부족이 아니야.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는 그릇이 되는 거지. 이 사실 앞에 얼마나 감격하든지 주님이면 충분합니다. 예수님 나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예수님 내 평생에 주님 나라 가기까지 나한테 필요한 건 당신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. 나한테 다른 거 주지 마세요. 그래서 용기 있게 말했습니다. 주님 저한테 이거 바꿔주지 마세요. 지금까지 세월이 이렇게 지나갔는데 하나도 더 저한테 해주, 더 해주시지 않았어요. 이거 그대로 그 자격 안 바뀌었어요. 그런 말을 하는 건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주님이 진짜 들으시는 수가 있거든. 나는 저 좋아요. 주셔도 나는 거절했어요. 주실, 주실 기회들이 있었음에도 거절했어요. 왜냐하면 저 주님 없이 혹시나 내 연약한 믿음이 주님 없이도 요 부분은 주님 없어도 난 살 수 있다, 이런 건방 떨까 봐, 내 믿음이 약해서 또 인간적인 그런 다른 믿음 가지고 살까 봐 주님, 주님이면 충분하고 주님이면 복음이면 충분합니다. 이 믿음 가지고 살아온 동안 칠십 대 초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주님 한 번도 부족함이 없게 하셨습니다. 부족함 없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나보다 훨씬 더 많은 걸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로부터 시작해서 나보다 정말 비극적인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저는 이 한 복음이면, 이 하나의 복음이면 충분하다는 사실에 전 목숨 걸었고, 그리고 그렇게 외쳤고, 그리고 주님은 그렇게 사람들을 변화시키셨고, 이렇게 전염된 많은 사람들이 또 복음이면 충분하다고 인생 전부를 털고 복음의 전부를 자기들이 걸고, 그리고 그 복음을 증거하고 사는 사람들로 하나님이 바꾸셨습니다.
여러분, 복음은 정말 위대합니다. 복음은 정말 완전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이 복음은 결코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복음은 오직 복음이면 충분한 것입니다, 여러분. 할렐루야. 이 복음이, 이 완전한 복음이 우리 안에 주님 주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복음을 가지고 이 땅에 복음을 보내셨을 때 여기에 가장 걸리는 이번 첫 번째 시간에 나눠드리고 싶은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음이 이렇게 완전한 복음이면, 그러면 이 복음을 우리의 것이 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주시는 최고의 축복이 있습니다. 선행되는 축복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목마름이라고 하는 축복인 것입니다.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이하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. 할렐루야. 시편에 말씀한 시편 기자의 말처럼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함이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기에 갈급함보다 더합니다. 할렐루야. 여러분, 주님 앞에서 하나님이 이 복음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일, 이 완전한 복음 앞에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이 복음의 실제를 누리는 일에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놀라운 축복이 하나 있는데, 그게 바로 목마름이라고 하는 갈증, 즉 복음에 대한 갈망, 이걸 주시는 게 하나님의 가장 확실한 축복입니다. 그래서 마태복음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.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. 할렐루야. 그리고 여러분, 주님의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.